이제 그 한별 씨 같은 경우는 수업 동작 중에 다이내믹 위주로 거의 하시잖아요. 혹시 그 동작들만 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거는 제가 운동 시작하게 된 계기가 다이내믹 보고 시작한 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street workout 하는 사람들이 뭐 운동을 하니까 자신감이 생겼다, 뭐 몸이 좋아졌다 이러는데, 저는 자신감 원래 많았고 몸은 원래 안 좋았고 지금도 안 좋아요. 근데 그냥 그 다이나믹 특유의 어떤 동작 플로우의 매력에 빠져서 하게 된 거라서 지금도 다이나믹만 하고 있고, 또 결정적으로 정적 동작, 그러니까 static이 부지런해야 돼요. 저는 한 동작을 발전이 없는데 그 발전도 없는 그 동작을 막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어가는 걸 못합니다. 게을러서.
아, 게을러서 이제 다이내믹만 하신다?
반성하세요.
결론은 게을러서.
네, 그냥 결론은 게을러서 다이내믹만 합니다.
아, 뭔가
왜냐면은 이게 정말 꾸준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꾸준함이 없어요. 그냥 한번 팍 하고 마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눈에 발전하는 모습이 보여야 이걸 하는데, 예, static은 그게 안 보여요.
그치.
그러니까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제일 길게 해본 것도 한 프론트 레버 한 일주일 연습하다 그만뒀습니다.
많이 했네.
아, 진짜 오래 했죠.
아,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자, 그럼 이제 일경 씨 같은 경우는 보통 statics 위주로 힘기라고 하죠.
네.
그거를 좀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편인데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그죠? 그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저도 조금 기술 연습을 하긴 했는데 이제 한별 씨가 말한 것처럼 저도 하면 할 수 있는데 게을러서 안 하게 됐고, 그리고 방금 생각난 게 있는데 street workout을 접하게 된 계기가 가장 큰 것 같아요. 한별 씨 같은 경우는 다이나믹을 먼저 접해서 그거를 많이 운동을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니발 포킹을 보고 이제 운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으로 좀 더 치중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저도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처음 엄청 그 충격 받았던 그게 사실 <laughs> 준명 씨 영상은 그 앞선 연결고리였고, 저는 우리나라 이제 맨몸 운동 그 근지구력 쪽이랑 힘 쪽이 되게 좋으신 분이 계신데 그분 거 그 영상 보고 영감을 받아서 저도 비슷하게 그쪽 계열로 많이 근지구력이나 뭐 힘 쪽 이런 걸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게 좀 각자가 처음에 크게 충격을 받았던 그 부분에 대해서 운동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보이네요.
여기서도 조기 교육의 중요성을 <laughs> 저희가 또 깨닫게 됩니다.
자, 이제 혹시 준명 씨 같은 경우는 원래 한 가지만 하기도 좀 힘든데 다이나믹도 하시고 statics도 하시고 좋아해가지고 프리스타일 되게 잘하셔서 개인적으로는 그게 가장 조화가 잘 되지 않았나 싶어서 대회 때도 프리스타일 부문 1위를 하신 걸로 느껴지는데 본인 그렇게 두 가지 다 하시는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맨 처음에는 그냥 기본적인 베이스만 쌓다가 어느 순간에는 그냥 static 힘기로에만 좀 많이 집중을 하고 다이나믹에는 신경을 못 썼어요. 근데 국내 첫 대회가 열리기 전 2년 전이었죠? 대구에서. 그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한 가지만 잘해서는 <clears throat> 최고가 될 수 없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서 기만을,
거의 소년 만화 주인공이 친 대사라.
여기서 자랑을
결국 잘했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다이나믹과 static의 조화를 좀 완벽하게 이루기 위해 그 두 가지를 좀 힘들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꾸준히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
그 결과 지금 1위 하셨는데
최고가 됐죠.
요게 되기 위해서.
<laughs> 그러면은 이제 보통 팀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궁금한 분들도 계셔서 질문 드린 건데 이제 각 팀의 향후 계획 같은 거 혹시 저스트펀크루 먼저 한번 의견 들어볼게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그냥 당장 눈앞의 계획만 말씀드리면은 매주 원래 일요일마다 웬만해서는 정모를 열고 있고요. 그리고 8월, 7월, 8월쯤 되면 이제 한강 수영장이 오픈을 하는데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매년 이벤트성으로 정모를 한강에서 열어서 그 광나루 한강 수영장 바로 앞에 철봉이 있는데 거기서 운동을 하고 바로 수영장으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정모를 좀 열 때도 있어요. 저희가 항상 그렇게 재밌게 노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정모를 열 생각이고요. 그리고 대회 같은 경우 저희 팀이 작년 대회를 거의 다 이제 주관을 했기 때문에 저희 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이 되게 많이 오거든요. 대회 또 언제 여시냐고. 근데 그 질문에 대해서는 대회를 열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대줄 수 있는 후원사를 최대한 빨리 물색해서 어떻게든 올해도 큰 대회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혹시 이제 바킹즈의 향후 계획 있으신가요?
저희 바킹즈는 한창 활동을 정말 많이 하다가 다들 이제 멤버들만의 개인적인 일 때문에 운동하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줄어들고 그러다가 이제 다들 개인적인 일 때문에 바빠서 잘 못 만났어요. 근데 이제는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저희들 멤버들끼리도 이번에 정모를 따로 했고 이제 운동을 좀 쉰 기간이 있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를 다져서 기량을 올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정모도 좀 많이 갖게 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좀 더 멋진 바킹즈가 되겠습니다.
맞아. 이게 확실히 좀 소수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한계가 오더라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좀 멤버들의 참여율이 좀 높으면은 그만큼 외적으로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 좀 서로 의지가 되고 동기부여가 좀 많이 생기는데 일단 자주 만나지 못하고 만나게 되더라도 극소수 멤버들만 모이게 되니까 좀 자연스럽게 활동도 그만큼 줄게 되고 그냥 개인적인 활동만 많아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다시 좀 제대로 잡고 처음과 같이 초창기 때처럼 자주자주 많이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면 네, 여기서 하나 말을 드릴까요? 그냥 조만간 어차피 이렇게 컨텐츠 찍은 김에 바킹즈 분들이랑 저스트펀 크루랑 좀 모여서 형도 새벽반 고 아, 그래.
바티스트! 바티스트, 우리 바티스트.
아, 그런 식으로 연합정모를 하게 되면은 사실 제가 연합정모를 뭐 두 번 이렇게 해봤는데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한테 부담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차라리 그럴 거면은 연합 종목 한 번 더 열죠.
그래서 이번에는 특정 컨텐츠 하나를 찝어서 잘하는 분들, 좀 대체적으로 실력이 있으신 분들 모아가지고 게임 오브 바즈 같은 경기 좀 진행하면 어떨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예 분야를 나눠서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그 중에서도 뭐 statics, statics 아니면 맨몸 쪽에서 턱걸이 이런 식으로 배틀 개념 이런 식의 컨텐츠 같은 걸 생각하시는 거죠.
네. Game of Bars라는 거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제 다니엘 레이잔스가 친구들이랑 하는데 이게 다이내믹만 가능한 게임이거든요.
아, 진짜?
근데 굉장히 재밌어서 저희 팀원 같은 경우는 요즘 그걸 엄청나게 많이 보고 있고 그걸 봄으로써 이제 실력이 더 늘어요.
오,
왜냐면 동기부여를 거기서 받게 되니까. 진짜 이건 급 매니아층한테만 해당될 수 있는 얘기지만 Game of Bars라는 걸 쳐서 한번 보시면 마음속에서 막 이렇게 끌어오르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저 심판 예약해도 되나요?
아니요, 참여하셔야죠. 전 선수.
참여를 하라고요?
네, 제가 유일하게 준명 씨 이길 수 있는 기회인데 그 손일 때 빨리 나오셔야죠 한번.
까짓 거 나가봅시다.
오케이. <laughs>
뭐 한 팔 하시는 거 많죠, 나름.
Game of the Bars.
Game of Bars.
Game of Bars. 그리고 이렇게 각 팀의 간단한 향후 계획들을 들어봤는데, 저희 바티스트 같은 경우도 요즘 좀 정기 모임도 자주 하는 편이고 소모임도 할 때 같이 해서 뭐 정기 모임은 전체적인 그 초보자들 분들부터 해가지고 턱걸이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부터 해서 상급자분들이 궁금하신 내용들까지 이렇게 교류하는 이런 쪽이 있고, 소모임 같은 경우는 보통은 제가 많이 진행을 하는 편인데 거기는 거의 뭐 다 <laughs> 턱걸이만 계속하고 푸시업만 계속하고 거의 막 제가 그쪽을 많이 해서 그거 뭐 말고도 뭐 프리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또 하셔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니까 각 팀의 특성을 생각해서 이제 뭐 본인들이 또 아, 난 이거다 싶은 거에 그 관심 생기신 부분 계시면은 그 팀에게 또 문의를 하셔서 본인이 또 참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요즘 모이면 영상 찍는데 완전히 미쳐가지고 저희가 평균을 세보니까 정모할 때마다 영상이 150개에서 200개씩 찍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영상 찍는 게 <laughs>
그렇게 많이 찍어요?
예, 그렇게 진짜 많이 찍습니다. 왜냐면은 프리스타일 위주로 아니면 뭐 static이든 다이내믹이든 이 멋있는 동작을 담아내려고 계속해서 찍다 보니까 멤버들이 이제 찍은 거를 합쳐서 카톡으로 공유하면은 정모 때마다 200개씩 거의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영상 남기고 싶고 프리스타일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은 저스트펀크루 정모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통된 질문은 방금 다였고 개인적인 질문인데, 네, 먼저 한별 씨한테 질문 드릴게요. 민감한 사항일 수도 있는데 스워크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한별 씨는 <laughs> 185cm인데 이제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이 키에 대한 장점이나 단점 같은 게 있으신지.
뭐세요?
네, 우선은 단점은 스트릿 workout 하는 데 있어서 단점은 키가 크니까 동작 할 때 제일 첫 번째로 제가 이거 시작한 이유가 멋있어서 시작한 건데 이상하게 제가 하면 조금 멋이 없어요. 그리고 네, 좀 슬픈데 키가 커서예요.
키가 커서일까?
그거는 키가 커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본인이 그냥 멋이 없는 게 아닐까요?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철봉 할 때 웬만한 철봉은 제가 다리가 안 닿는 철봉이 없어서 항상 연기할 때 이제 그런 게 좀 불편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가 크니까 좀 이렇게 뭔가 정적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 아니, 핑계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게 핑계가 아니고 정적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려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려움? 185 정도면
근데 제가 준명이랑 13cm 차이 나거든요.
인정할 만한.
여기서 걸렸어. 키 걸렸다.
굳이 얘기 안 해도 되는데 그걸.
오케이.
근데 이제 장점은 사실 스트릿 워크아웃 하면서 장점은 못 찾아봤고 그냥 외적으로 스트릿 워크아웃 하는 시간보다 살면서 그냥 사회에 나가 있는 시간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국 사회에서 키 커서 안 좋은 건 없으니까.
그래서 전 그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들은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제 일경 씨한테 질문 드릴게요.
네.
일경 씨는 보통 남자들 운동하는 사람들 보면 근력 쪽은 운동 많이 해도 유연성 쪽까지 같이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적거든요.
맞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반적인 남성분들보다 훨씬 유연성도 좋으시고 힘도 갖추신 편인데 이게 약간 조화가 되어서 얻는 이점이나 편한 점이 혹시 있을까요?
이점이나 편점? 확실히 유연성이 좋다 해서 나쁜 건 없죠.
네, 본인 편하게 느끼신다는 거나.
유연성이 좋으면은 동작을 할 때도 불편한 게 덜하고 다칠 위험도 적죠. 예를 들어서 물구나무 밀기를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물구나무 밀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서 있는 상태에서 체전구를 하고 바닥에 손을 짚어서 몸을 기울여서 다리를 띄워서 이제 물구나무 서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체전굴이 정말 잘 되면은 앞으로 많이 기울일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그만큼 힘도 절약이 되고, 또 거기서 손목까지 유연하게 되면은 손목이 많이 접히더라도 난 아프지 않으니까 다칠 위험도 적고, 저도 이제 유연성을 파게 된 이유가 그런 걸 생각했을 때 확실히 도움이 되니까 유연성을 파고 이제 운동을 시작하게 됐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저는 운동을 좀 편식을 하는데, 근데 머릿속으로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남자분들이 근력 운동 많이 하는데 사실상 근력 운동 이전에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유연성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꼭 하면은 무조건 부상의 위험이라든지 아니면 동작의 완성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막힘이 좀 덜하고 부상도 당할 위험도 좀 덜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 부분에서 이렇게 갖추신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좀 더 얘기하자면 유연하면은 동작이 예뻐요. 유연하면 동작이 좀 더 예뻐요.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거였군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준명 씨 질문 드릴게요.
네.
이제 체구에 비해서 이제 팔이 좀 기르시고 리치가 기시고 손도 크시고 그 점에 대해서 혹시 장점이나 단점 같은 거 본인이 느끼신 거 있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운동을 할 때나 일상생활을 할 때나 불편한 건 정말 크게 못 느끼거든요. 오히려 모든 게 다 수월하고 편해요. 철봉을 잡을 때도 손이 좀 크니까 잡을 때 그 꽉 쥐어지는, 크게 움켜쥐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안정감도 상대적으로 좀 크게 느껴지고, 일단 팔이 기니까 일단 다리 집어넣는 동작을 할 때도 막힘없이 술술 나오고 유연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그런 점이 좀 장점인 것 같고.
부럽네요. 저 같은 경우는 다리가 기니까 그게 들어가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네.
아, 좋겠어요 아주.
네.
아, 그래서
네, 계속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래서 불편한 거는 일상생활 할 때 가만히 서 있을 때가 가장 어색하고 불편해요. 왜냐하면 제가 키가 170인데 리치 길이가 185가 나와요. 실제로 한번 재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가만히 서 있을 때 팔을 내리고 있으면 너무 어색하고 좀 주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주머니에 손을 넣거나 팔짱을 끼거나 이래야 좀 안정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게 좀 불편하고, 그리고 여담인데 발도 상대적으로 좀 큰 편이거든요. 좀 서 있을 때 균형 잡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안 큰 게 뭐예요?
아,
아, 오케이.
전 그래도 평균 이상입니다.
저도 발 크기는 평균 이상이거든요.
굳이 안 꺼내셔도 돼요.
네.
네, 세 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또 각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저는 다 괜찮은데 한 병씩 커피 리필 좀 해주세요. <laughs> 저기 셀파 가면 커피 머신 있거든요.
아, 커피 리필. 갑자기.
거기 좀 따라주시면.
네, 준명이가 이렇습니다. SNS에서 항상 시크하고 도도하게 나오는데 제가 맨날 이런 걸 막 시달리고 있어요. 저는 바로 며칠 전에도 이제 새벽반 고고싱님 유튜브 채널에서 street workout에 대한 주제로 이렇게 찾아뵀었는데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찾아뵐 줄 몰랐거든요. 근데 그만큼 street workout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 street workout이 활성화를 이루고 있다는 증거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스트 반응해라!
와, 홍보 금지.
아.